하지만, 기다리다가, 이제야 탑니다. 오늘 타는 기차는 f 스 r s t AC. 아, 인도 기차에 5만원 이상을 써봤어요. 인두 명이 맨날 자요. 뭘할 수가 없어요. 저도 계속 누워 있습니다. 아, 이렇게 그냥 흘려 보내는구나. 그래서 저기 하수구 처리장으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냄새가. 장난이 아니 와. 바라나시를 떠나서 아즈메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지금 기차도 4시간연착돼가지고공북기차는 진짜 정신에 도착하는 법이 많이 없다. 푸시카르라는 곳으로 가서 홀리축제를 즐기려고 합니다. 아, 지금 숙소까지 걸어서 한 40분 나오길래 걸어가고 있습니다. it's needed in city My name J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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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atched that series squid game squid game we love wow. that series man <laughs> <laughs> we love that series it was... it was, you know? it's namaste namaste yeah Annyeong. happy Holi. happy holy 갑자기 가는 길에 카페를 왔습니다. 어, 현지인들한테 힙한 카페인 것 같은데 남았을 <목소리> 때. <Namaste. 목소리> 아, 나 나왔어. 진짜 시원하다. 해봤다 땡큐 카페에서 잘 놀고 이제 다시 나와가지고 이제 새로운 친구들 오토바이를 얻어 타고 가고 있습니다 남마스테 부시카르로 가는 길이 꽤 길어가지고 휴게소 같은데 쉬어서 음료수 한잔 하고 있습니다 저 레몬주스 하나 시켰는데 근데 이게 뭐지? 계란 노른자 맛이 나요. 어. 아, 뭔 맛이야 이게? 해피 올리. 해피 올리. 데시리 제리라! 해피 홀리. 데 제리라. 제리리라키타누 찰. 키리라흥 넘치는 친구들 떼어내고 혼자 남았습니다. 해피 아 홀리. 어 Yeah, I'm so I'm so happy Holi! Happy Holi! Okay, Happy Holi! Happy Holi! <laughs> okay, no problem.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Happy only. Oh, yeah! Ladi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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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dies. Wow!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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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골이 말이 아니네요. 색에 색을 계속 엎으니까 얼굴 색깔이 시시각각 변하고 있어요. 그래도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축제 분위기는 그냥 이제 가루 뿌리는 그런 것만 있고 와 아수라장입니다. 아수라장 옷 이런 거, 옷, 신발 옷은 진짜 다 찢겨져 있고 신발도 다 벗겨져 있고 대체 어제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와 아니 이게 가루를 막 뿌려 주니까 얼굴에다 막 묻혀요. 그리고. 그리고 다 먹은 것 같아. 와. 막 공기 중에 가루들이 엄청 떠다니네요. 안녕. 아차. 해피리 h a p p 이제 좀 조용한 데로 왔습니다. 쇼핑하는구요. 그런 데인 것 같아요. 여긴 대체 뭐 하는데요? 아, 진짜 초토화 됐습니다. 초토화! 오, <laughs> 이게 뭐야? 아 치아만 보인다. 그래도 happy only. 안녕하세 welcome. Oh, This thank morning. you. Good luck. 아, ah, okay. Now festival time. 아, ah, okay. Thank you. 여기가 성직자라고 해서 이걸 줬는데. a y 아, okay. Don't worry here. Yeah.

रेड कलर फॉर गुड लाइफ फॉर गुड लाइफ डोंट वरी हियर ऑल माय फैमिली ऑल माय फैमिली माय मम्मा मम्मा पापा पापा ब्रदर ब्रदर सिस्टर आई हैव नो सिस्टर नो प्रॉब्लम फ्रेंड फ्रेंड से फ्रेंड फ्रेंड गुड कर्मा गुड कर्मा गुड लाइफ गुड एंड इंपोर्टेंट कर्मा ओके ओके एंजॉय थैंक यू या yeah. <laughs> 전문적인 사기 또 당했네. 말을 끊임없이 하면서 당했어요. 100루피나 줬습니다. 아, 이제 다시 숙소가 있는 아즈메르라는 곳으로 가야 되는데 버스가 40루피라는데 대체 버스를 어디서 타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서 그냥 무작정 걷고 있어요. 히치하이킹 한번 해봐야죠. <목소리가> 아즈메르. You guys where to go? Yeah, a go. 아, okay. thank you. 실패. 아, 목적지가 같았으면 되는데. Do you know where can I take a bus to <목소리를> 네. Azmer? Yeah, Azmer bus. Yeah, The, temple? 템플. 템플? 템플. 이사. 이드 버스 정류장까지 데려다 줬어요. <laughs> <laughs> uh, 불지요 윈돌 <인도> 로컬 버스. 콜앤. 아, 봐요 메 코리아 세 s o 리야 사우스 r 그 a k o 그만 태워. 그만 t 워사람들 e a 계속 r e a s o u 계속 발 디딜 틈이 없는데 어, 어떤 사람 u 지금 제발 위에 바로 올라 e 고있 o u t 정 Korea. Korea, South Korea. Korea, South k o r e 는것 o r e a South k o 진짜막 지금 어떤 사람은 눈에 매달려서 하고 있는데 보이나 이게? 여러 아, 네. 사람들이 좀 내려서 기사님 옆자리에. 안녕 <목소리> 땡큐 아이고 해피올리입니다자 오늘 저는 이렇게 아즈메르에 있다가 옆에 있는 홀리축제가 성대하게 열리는 풀시카르로 갔다 왔습니다 저는 이제 숙소 들어가가지고 좀 씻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같이 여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